안녕하세요. 발토엔제이 발토사장 홍국기입니다. 오늘은 이 많은 크레스티드 게코들 지금 이제 밥 주려고 하는데, 밥 먹이는 방법 같은 거를 손님들에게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어떻게 하는지 직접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찍기 시작했거든요. 자, 준비된 사수 우리 크레스티드 게코들 지금 밥 먹기 전에 딱 준비하고 있죠. 발색들이 이쁘죠? 이 녀석은 약간 탈피하려고 하네요. 허해졌고, 이런 녀석 밥을 어떻게 먹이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저희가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. 일단 꺼내서 이쪽 통에서 뭐 잡을 거 그냥 하나 냅두고 편안하게 편안하게 먹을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요. 요게 바로 크레스티드 게코 먹이에요. 나간다. 자, 잠깐 이렇게 편안하게 있고요. 슈퍼푸드를 물에다 섞어서 미숫가루 정도의 농축액으로 만들었죠. 이런 다음에 주면 되는데, 가정에서 한두 마리 키우실 땐 이렇게 많이 만드실 필요 없어요. 저희는 지금 많이 먹이려고 많이 만든 거고요. 자, 이거를 주사기로 이렇게 쪽 빨아들입니다. 이만큼 빨아들이고, 일단 편하게 먹이실 수 있는 거는 코 쪽에다 살짝 묻혀주시는 거예요. 어우, 점프 아주 건강하죠? 일로 오세요. 얘는 뭐 착해서 코가 어디냐? 코가 요 앞쪽에 있거든요. 이쪽에다가 살짝 묻혀주면은, 자, 묻히고 있죠? 바로 먹어버렸네. 낼름낼름 먹는 거 보이세요? 살짝 살짝 아주 귀여워요. 살짝 살짝 먹고 있죠? 코 쪽에다가 또 묻혀줍니다. 이렇게 묻혀주면 먹죠? 먹는 거 보이시죠? 크레스티드 게코는 먹이를 엄청나게 많이 먹지 않아요. 그래서 이렇게 코에다 묻히는 양만으로도 꽤 많은 양의 먹이를 먹는다 보시면 되거든요. 지금 이렇게 약간 점프하려는 이 포즈, 그러면서 핥아 먹고 있고요. 그냥 편하게 주실 때는 바닥에다 내려놓고 앞에다 그냥 뿌려줘요. 뿌려주고 코에다도 좀 묻혀주고, 그러면 이 녀석이 냄새를 맡고 먹고 싶을 때는 딱 먹고 합니다. 지금은 코에 묻혀준 거 먹느라 정신이 없네요.
이렇게 한 번 더. 바닥에 이제 바닥. 바닥 봤을 때 해주면은 또 <laughs> 공기가 차갖고 많이 나왔네. 놀랬어요. 켰는데 지금 핀 거 먹고 있고, 바닥으로 이제 고개를 딱 내려주면 좋은데 항상 영상 찍으면은 그렇게 안 하는 애들이 많죠. 그래도 이제 먹을 겁니다. 자, 한 번 더. 야, 먹어봐. 바닥 쪽으로 해봐. 보여줘. 아까 전에 팍 주상에서 나올 때 튄 거 막 먹고 있네. 그래, 먹어봐. 먹어. 자연스럽게 앞쪽에 떨어뜨려 줍니다. 그래, 벽으로. 자, 안 먹죠? 이럴 때는 그냥 코에다만 묻혀주시면 돼요. 그리고 나서 이렇게 몸에 약간 묻어있는 슈퍼푸드가 있잖아요. 이런 게 이제 사육장 안에 들어가면은 곰팡이랑 이런 거에 원인이 될 수 있어요. 그래서 얘를 좀 안전하게 해주고 살짝 씻어줍니다. 씻어주면은 얘 뭐 피부에 흡수되지 않아요. 이렇게 되니까 겉에 슈퍼푸드 같은 건 싹 닦이고요. 깨끗한 상태로 다시 사육장으로 들여보내주시면 됩니다. 발색 진짜 이쁘죠?
여기 발가락에 보시면 사료 슈퍼푸드가 발가락에 묻었을 때 씻어주지 않으면은 이게 굳으면서 발가락 구절이 생길 수가 있어요. 그래가지고 발가락이나 손가락에 이렇게 묻으면 꼭 한번 물로 헹궈 주신 다음에 사육장에다 넣어주셔야 돼요.
자, 이상 스타거북 사장의 얘기였고요. 이럴 거면 자기가 찍지 꼭 <laughs> 저꼭 찍으라고 해서. 하여튼 이렇게 해서 애들 먹이고 이렇게 옆에서 밥 먹이죠. 이제 얘네들 다 먹여야 되니까 시작해 보도록 할 건데, 저는 여기서 이제 살짝 빠져서 <laughs> 사육통을 전달하고 청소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뒤쪽에 지금 보이시죠? 한 통에 보통 4-5마리씩 들어있는데 엄청나게 많아요. 다 먹인 다음에는 저희가 또 안쪽 약간 습하게 해가지고 물도 마실 수 있게 해주고 그러거든요. 물 주실 때, 그러니까 물 먼저 주시고 밥 주면은 얘네가 배불러서 잘 안 먹거든요. 그래서 밥 주시고 그 사육장 안쪽에 그냥 물방울 맺히게 해주시면은 목말르면 가서 먹거든요. 그렇게 먹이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. 자, 이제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크레스티드게코 발토인제에 굉장히 많습니다. 놀러 오셔서 보시고 분양받으시면 되겠습니다. 일하러 가겠습니다. 안녕.